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예수님이 다시 오심 재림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가 늘 반드시 읽어야 될, 주일에 읽어야 될 그 성경, 그거는 수년치가 이렇게 짜여 있어요, 이미. 저는 이제 그걸 그대로 따릅니다. 그거 보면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그 지구의 종말, 인류의 종말, 쉽게 말해서 말세, 하나님의 심판, 이것이 이제 지난주와 이번 주 연결됩니다. 앞으로 계속 연결될 것입니다. 그런데 심판, 종말 이러니까 무섭지만 우리 믿는 이들에게는 굉장히 기쁜 날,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완벽한 소망이, 행복이 이루어지는 시기. 그래서 우리는 너무 그것을 바라고 있는 그런 데 대한 말씀이고, 또 예수님이 친히 그것을 어떻게 대비하고 무슨 준비를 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일독서도 그렇고 복음에 보면 참 은혜로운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이 그 일독서에도 보면요, 아, 예, 하나님 믿어봐야 소용없어, 섬겨봐야 소용없어, 하라는 대로 했는데 오히려 하나님 말씀 안 듣고 그러는 사람이 오히려 더 잘 살잖아. 믿으면 뭐해? 이러는 이제 하나님을 배반하는 분위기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시절에 그런 가운데서도 나를 공경하고 내 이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을 나는 책에 적어두고 잊지 않으리라. 하나님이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되게 사람들이 짧게 몇 년은 반짝해요. 열심히 해요. 세월이 지나가면 다른 데로 눈을 돌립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그 다음에는 배은망덕한 소리를 하죠. 근데 끝까지 중요한 건 시간이에요, 시간. 그런 끝까지 꾸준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책에 적어두고 잊지 않으리라. 그런 사람들을 귀엽게 여겨 내 백성으로 삼고 효도하는 자식처럼 아껴주리라. 너희는 내 이름 두려운 줄 알고 살았으니 너희에게는 승리의 태양이 비춰와 너희의 병을 고쳐주리라. 주님께서 이 병을 고쳐주리라 하는 데는 영의 병, 혼의 병, 그러니까 마음의 병, 영혼의 병, 육체의 병 다 고쳐주신다는 겁니다. 힘이 나고 활력이 나는 거죠.
여러분, 그런 믿음의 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복음에도 말씀하십니다. 핍박을 당해도 이제 주님 재림하실 때가 다 되어오면 우선 핍박이 있을 텐데 끝까지 믿음을 지켜라. 그럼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저처럼 가운데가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이 소갈머리가 없어지는 사람들도 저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고 그다음에 참고 견디면 생명을 얻을 것이다. 생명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생명은 오늘의 생명, 어제의 생명, 앞으로 영원한 생명 다 얘기하십니다. 몸을 일으켜라. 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야, 때가 됐다. 이제 일어나는 거예요. 머리를 들어라. 너희가 구원받을 때가 온 것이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가 온 거예요. 완벽한 행복이 이루어집니다. 더 이상은 걱정하는 일이 없어요. 세상에 살다 보면 뭐 좀 편안하려 그러면 그렇게 그, 그 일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얼마 전에 자기 나라의 그 어려움을 피해서 미국이면 안전하겠지 하고 어떤 미국의 그 비싼 아파트에 들어가 사는 각 여러 나라들의 뭐 왕족 부자들이 사는 아파트가 그냥 무너져 내려가지고 몇 년 전에 죽는 일이 있었잖아요. 인간의 눈에는 안전하다고 피했는데 오히려 죽음을 빨리 당겨버리는 일이 됐는데, 세상에 하나님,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완전하게 안전함을 보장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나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정치가도 예수님이 필요하고, 선생님도 예수님이 필요하고, 시아버지, 시어머니도 예수님이 필요하고, 며느리도 예수님이 필요하고, 의사도 예수님이 필요하고, 믿을 곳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특히 신자들은 절대적으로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깊으면 깊을수록 예수님의 더 큰 도움이 필요해요. 왜냐? 어둠의 세력이 더 크게 공격을 하니까 그래요. 인간 혼자만으로는 절대 못 이기지만 예수님을 힘입으면 백 퍼센트 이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배신하는 사람들은 오늘 일독서에도 나왔듯이 모두 건불처럼 타버려 뿌리도 가지도 남지 않으리라. 지금 이 전 세계 그 기독교 사회가 얼마나 성경을 배신하고 있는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알, 아실 겁니다.
뉴스를 봐도 그렇고 그 기독교의 그 지도자들의 어떤 부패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 우리의 그 많은 순교자들이 죽어가면서까지도 지키려고 했던 믿음들을 배반하는 말들을 얼마나, 얼마나 많이 하는지요. 근데 분명히 하나님은 기다리셨다가 그런 사람들은 모두 검불처럼 태워버리셔서 뿌리도 가지도 남지 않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건 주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한 세 달 반, 네 달 전쯤에 갑자기요, 한 마을에서 그 텍사스에 있는 커 카운티, 그래서 갑자기 백이십 명이 죽고 백칠십 명이 실종이 됐어요. 거의 뭐 실종된 사람들은 다 돌아가신 거라고 봐야죠. 거의 천조국에서, 미국에서 그렇게 그냥 하루 만에 몇 시간 만에 거의 삼백 명 된 사람이 그냥 죽어버렸습니다. 뭐냐? 그 과달루페라는 강이 범람하면서 홍수가 확 다치면서 그냥 손쓸 사이도 없이 그냥 그 커카운티에서 그 사랑스럽고 귀한 사람들이 다 죽어버린 거예요. 근데 그 근처에 있는 Town of Comfort, 거기 도시의 사람들은 한 명도 죽지 않고 한 명도 부상이 없었어요. 영명 사망이에요. 그 왜 그러냐? 그, 그, 그 동네 소방서에서 사이렌 연습을 계속 시켰다는 거예요. 사이렌을 왕 울리고 이 사이렌 소리가 나면 무조건 너희 있는 곳에서 빨리 튀어라. 빨리 나와서 안전한 저기로 가라. 이거를 계속 홍보하고 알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이렌이 제대로 작동하나, 저 이거 테스트 철저히 하고 진짜 깨어있는 거죠. 근데 진짜로 거기 그 범람해서 홍수가 왔을 때 한쪽에서는 거의 삼백 명이 죽어가는데 여기는 한 명도 안 죽은 거예요. 이제 소방, 거의 소방서 저 부소장이 이제 티비 나와서 하는 걸 들었어요. 우리는 미리 그렇게 소리를 내고 연습을 시켰다는 거예요. 미리 깨어있고 준비하면 계속 살아서 그 삶의 축복을 서로 사랑하는 이들끼리 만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손잡고 서로 간에 즐거워하는 시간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데, 그것이 없으면 갑자기 홍수가 닥쳐와 버리면 거기서는 인생에 가장 일어나지 말아야 될 슬픈 사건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생명의 축복을 우리가 영원히 누릴 것이냐, 아니면 비극으로 고통 속으로 갈 거냐는 우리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전적으로 우리에게 맡겨, 너에게 앞에 내놓는다. 네가 알아서 해라. 네가 선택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될 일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 재림전에, 재림 이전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 일어날 현상을 알아야 우리가 오래 살죠. 그죠? 영원히 살죠. 뭐냐? 일어날 징조가 있대요. 오늘 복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우선 뭐 부모가 자식이 예수 믿는다고 해서 그냥 법정으로 끌고 가고 고소하고 이웃들이 살게 굴고 하는 그런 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먼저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저 전쟁이, 나라와 나라가 전쟁을 하고요, 민족과 민족이 전쟁을 합니다. 그리고는 지구에는 곳곳에 재난이 옵니다. 굶주림이 오고요. 또 전염병이 돕니다. 그리고 홍수가 어떤 곳엔 너무 나고 어떤 데서는 너무 가물어가지고 불이 너무 타가지고 너무 화재가 심해서 그냥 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보고 다치고 죽고 합니다. 그게 이제 성경에 나온 예수님이 또 말씀하신 그 말세 오기 전에 그 징조예요. 재림하시기 전에. 그리고 지구에만 땅에만 그렇게 있는 게 아니라 하늘과 우주 천체에 흔들림과 멸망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구가 약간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여서 이렇게 뺑뺑 도는데 그거만 약간 바뀌어도 얼마나 인류에게는 큰 재앙이 오는지 여러분 아시죠? 그죠? 그리고 가끔 지구에는 한파가 옵니다. 뭐 그 당시에 굉장히 추, 지구가 통째로 추워지던 시절에 자랐던 나무들을 그걸로 바이올린을 만들면 그렇게 전 세계적인 뭐 명기가 돼서 뭐 한 사십억, 오십억에 팔리고 뭐 그런다는데, 지, 지구에만 재앙이 오는 게 아니라 하늘과 천체가 통째로 흔들려서 오늘 성경에 보면 사람들이 공포에 떨다가 너무 무서워서 기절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한 무서움들이, 무서움들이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그러니까 이 지구가 없어지고 하늘이 없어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이 딱 선포를 하셔요. 하늘과 땅이 사라진다, 천지가 없어진다 그래도 내 말은 사라지지 않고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신자들에게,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참고 견뎌라. 생명을 얻을 것이다. 영원히 생명을 얻을 것이다. 끝까지 주님은 힘을 주셔요. 이 마귀의 하는 일과 성령님의 하는 일이 똑같아 보여도 그때 힘과 희망과 회개와 그 영원한 행복을 그 바라게 하느냐 아니면 절망해서 자살하게 하느냐, 그 차이예요. 사탄은 꼭 사람을 끌어내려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너 죽어도 살아. 너를 믿는 자도 똑같이 그렇게 될 거야. 심지어는 죽는다 하더라도 영원히 살아. 살아. 네 눈 앞에 있는 어떤 어려움이나 재앙 너에겐 크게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는 해결책이 수억 가지가 있으니까 희망을 갖고 살아. 넌 세상 사람들이 다 너를 손가락질하고 무능하다 그러고 더럽다 그러고 뭐 재수없다 그러고 할지 몰라도 하나님의 눈에서는, 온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의 눈에서는 너는 세상에 누구보다도 귀중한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딸이야. 내 아들 예수가 바로 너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피 흘렸어. 그거 기억해. 그거 기억해. 이제 이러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은 그래서 끝까지 희망을 주십니다. 어느 대학생이요. 저 대학교 막 입학한 학생이 대학교에 입학하니까 이, 이 순놈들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붙여준 돈 다 쓰고 공부는 안 하고 그냥 맨날 술을 마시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몸에 이상한 병이 걸린 거예요. 공부는 안 하고 몸은 약해졌어요. 학점은 완전히 빵꾸가 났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계속 경고를 받다가 저 거의 퇴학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이제 넌 더 이상 쫓아올 수도 없고 넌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 자신 내가 왜 그랬나. 나중엔 아무리 뭐 몸부림쳐봐도 쫓아갈 길도 없고 난 살 가치가 없어. 어떻게 해야 되나. 막 후회가 들고 자책감이 들고 딴 애들은 막 이제 창창 나가고 장학금을 받았느니 뭐, 뭐 좋은 과 애들은 앞날이 진로가 어떠느냐 하는데 자기는 몸도 약해지고 저 인생 끝났구나 하고 열등감이 감싸었습니다. 죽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래, 죽기 전에 집에 편지나 보내자. 그리고 차마 전화 걸 용기도 안 나는 거예요. 자기는 너무나 저 자책이 들어서. 근데 갑자기 아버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딱 세 단어. Come back home. 다른 아무 말도 없습니다. 그냥 아빠는 걔가 집에 돌아오기만을 바라는 거예요. 집에 돌아오. 우리가 살면서 정말 제대로 한 것이 아무것도 없으면서 나이만 먹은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기가 무능해, 원래 무능했지만 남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거기다 또 삶 자체도 정결하지도 못하고 깨끗하지도 못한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쳐다보면 나에게 와, 나에게 와, 나에게 돌아와. 거기서 죄인들은 그래요. 저는 저 세리와 같지도 않고 창녀와 같지도 않고 뭐 이래요. 저 바리새인 기도가 그러면 그러면 요새 사람들은 저는 저 바리새인 같지도 않습니다. 자기 의에 자기가 잘났다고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미 교만입니다. 주님 앞에서는 누구나 다 죄인이에요. 하나님은 오라는 거예요. 그냥 오라는 거예요. 부족한 그 상태로 와라. 더러운 그 상태로 와라. 그래서 이제 목욕하고 다시 시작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해결길은 얼마든지 있다는 거예요. 네가 알지 못하는 좋은 길은 얼마든지 있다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입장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 인간에게 그 복음이란 뭐냐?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그 복음이 뭔가, 가스펠이 뭔가, 그 good news가 뭔가 하나님 입장에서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딱 세, 세 문장으로, 세 단어가 아니에요. 세 문장으로 한번 옆 사람한테 얘기해 보세요. 복음이란 뭐다 하고 한번 옆 사람한테. 저희는 교회가 너무 넓어가지고 옆에 사람이 없죠. <laughs> 아, 저 넓은 은혜를 받았는데 복음이 뭐다 하고 옆 사람한테 얘기해 보세요. 세 문장으로. Good news, 좋은 뉴스가 뭐다. 복된 소리가 뭐다. 아, 얘기하셨어요? 아, 여러분 말은 다 맞아요. 네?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러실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 복음은 뭐냐면 성경 전체예요. 난 너를 사랑한다. 회개해라. 나에게 와라.
난 널 사랑한다. 이거는 뭐 천지가 없어져도 없어지지 않을 진리예요. 하나님이 난 너를 사랑한다. 회개해라. 나에게 오라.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난 너를 사랑하는데 내 목숨까지 바쳐서 내가 죽기까지 사랑한다. 돌아서라. 돌아서서 그 자리를 떠나라. 돌아서라. 세 번째로 나에게로 와라. 이 문장을 다시 얘기하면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 자리를 떠나라. 그리고 나에게 와라. 이 회개하라는 말은 원래 돌아선다. 돌아선다는 뜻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가는 게 회개 아니에요. 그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그 마음을 알고 그걸 진심으로 속으로 아멘 하나님 좋으십니다 하고 감동이 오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은 축하합니다. 구원받은 분들이에요. 그냥 옆 사람한테 얘기해 보세요. 구원받은 분들끼리 알고 보니 대단하신 분이시군요. 한번 해보세요. 옆 사람은 알고 보니 대단한 분입니다. 영원히 살 분들이에요. 세상 대통령하고도 비교가 안 돼요. 네, 우리가 근데 이제 이렇게 은혜를 받으면 꼭 사탄이, 사탄이 방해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자, 끝까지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첫째, 속지 말아요. 속지 마라. 예수님 오늘 복음에도 그랬잖아요. 앞으로 많은 사람이 내 이름을 내세우며 나타나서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 혹은 때가 왔다, 이렇게 떠들더라도 따라가지 마라, 속지 마라. 자, 따라해 보세요. 속지 마라, 따라가지 마라. 예. 누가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지금 뭐 문선명이다, 뭐 제이엠에스 정명석이다, 뭐 이만희다, 뭐 그 많은 이 이단 사기꾼들이 나타나서 자기가 재림 예수라 그러잖아요. 이거 비밀인데 너만 알아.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다시 온 예수야. 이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믿고 진짜로 오 하고 그냥 몇십만 명씩 따라가잖아요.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와가지고 내가 예수다 그러면 여러분 여자분들은 뭐라 그래요? 이래야 돼요. 나는 너를 낳은 적이 없다 그러세요. <laughs> 왜냐? 내가 성모 마리아가 아닌 것처럼 너도 예수가 아니다. 이, 이 말 대신 나는 널 낳은 적이 없는데 어떻게 네가 예수냐 그러세요. 그리고요, 어떤 사람 나 몰래 사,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 내가 정말 몰래 재림한 예수다. 뭐 이따위로 얘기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가짜들 중에. 그러면 성경에 예수님이 구름 타고 재림한다고 하셨는데 넌 왜 몰래 왔냐? 너는 구름보다는 스카이 콩콩에 어울리는 애다. 그냥 얘기해 주세요. 그냥 절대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용감, 속지 말고 이런 용감한 거를 좀 배워야 돼요. 여러분 백백교 아세요? 전용해라는 사람이 교주인데 그 당시에 그 일본이 한국을 점령하고 있을 때 그 당시에 신자가 팔만 명이었어요. 그 지부, 지교회가 아홉 개가 있어요. 교회가 아니라 지부가. 자기가 신의 아들이라 그러고 저 다 그 순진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가서 내가 신의 아들이다, 내가 시킨 대로 하는 이 주문을 외우면 너는 장수할 것이고 무병할 것이고 또 너 높은 자리에 가질 수, 가, 가고 싶으면 집을 다 팔아서 이제 돈을 바쳐라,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말을 안 들으면 죽였어요. 여자들도 쉽게 저기 하다가 약간 말 안 들으면 죽였어요. 그리고 생매장했어요. 그 죽은 숫자가 나중에 밝혀진 게 거의 사백 명이에요. 근데 이 전용해라는 자, 얼굴이 어마어마하게 두개골이 컸대요. 그를 쳐다봐도 죽였대요. 근데 이제 한 사람이 자기 여동생이, 육원용이라는 사람이 자기 여동생이 이 백백교 교주에 이제 첩이 돼가지고 이용당하는 거죠. 뭐 첩이 여섯, 육십 명이었다니까. 그걸 알고는 남들은 그를 벌벌 떨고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말 대답해도 죽여버리고 하니까 떠는데 자기가 돈 갖다 바치겠다고 일 대일로 만나자 그랬어요. 그래서 만나다가 돈을 가져온 듯이 아래 이렇게 있는 데다가 사실은 몽둥이를 숨겨갔다가 그 자리에서 그걸 빼서 이 사이비 사기꾼하고는 그냥 머리를 내리쳐버렸어요. 그러니까 신의 아들이라고 하던 그 전용이가 아이고 사람 죽네 하고 이제 마당으로 도망가니까 쫓아가서 계속 두들겨 패니까 그 옆에 이제 경호원 비서들 뭐 이런 놈들이 확 달려들어서 개를 업고 도망가는데 그 비서들 중에 일착으로 제일 남을 많이 죽이고 그 하던 친, 그 친구를 <laughs> 이 유곤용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 머리도 쳐버려가지고 그냥 이마를 깨버리고는 바로 뛰어가서 경찰에 이제 신고를 해가지고 경찰들이 딱 잡고 퍼져보니까 이건 너무 심각한 거예요. 그동안 너무 많이 죽여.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런 사이비가 오면 무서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그렇게 싸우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피해보지 않게끔. 자기가 신이라고 하는 사람 만나면 그렇게 그냥 담대하게 무찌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때가 왔다는 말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만 아시고 예수님도 모르시고 천사도 모른다고 그때는 언제인지 분명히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근데 그 말을 사람들 아무리 얘기해줘도 절대로 안 믿는 부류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직접 체험했어요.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래서 저거 가짜야. 제가 그냥 그렇게 얘 만나서 얘기하고 전화 걸고 얘기해도 아, 거기, 거기 끌려가는 사람들 봤어요. 그리고 속지 말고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두 가지 큰 기독교 조직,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 큰 조직의 배교가 나타나나 자기가 신이란 사기꾼이 등장하나 봐야 돼요. 속지 말고. 그리고 두 번째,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라고 고백하면서 살면 예수님은 그런 믿음을 원하시고 그런 사람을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다. 그럼 예수님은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영원히, 반드시 영원히 살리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면 얼마나 이익이 많이 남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그냥 고백했다고 영원히 살려주시면. 그리고요, 구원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면 살라는 거예요. 기뻐하며 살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그래서 이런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도 몸을 일으키고 머리를 들어라. 예수님은 그러셨잖아요. 열심히 살아라는 거예요. 죽지 말라는 거예요. 열심히 살아라는 거예요. 너는 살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가치 인정을 받고 가치 부여, 가치를 부여받고 영원히 살 어마어마한 축복을, 그 노벨상 받은 것보다 올림픽 금메달 딴 것보다 뭐 제일 좋은 대학 들어가서 수석으로 졸업한 것보다 더 큰 축복, 전 세계 최고 부자가 된 것보다 더 큰 축복을 우리는 받았으니 기뻐하며 몸 일으키고 머리를 들고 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늘 그 누가복음 이십일 장 주보에는 안 나왔지만 그 뒤에 주보 다음 본 성경 구절 보면 늘 깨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런 재난을 피하도록, 그 무서운 재난들을, 재난을 피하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아까 그 말처럼 깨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재림 때 재림하시는 예수님 앞에 딱 똑바로 설 수 있도록 늘 깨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영원한 상을, 면류관을 씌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